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의 테니스 점수 서브 순서에 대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테니스는 사 포인트, 여섯 게임, 삼 세트나 오 세트라고 배웠는데 서브는 한쪽에서만 하던데 그 서브는 어떻게 정해지는 건가요? 그 다음에 어, 삼 대 삼 듀스 하고 난 뒤 사 대 사는 게임을 오 대 오는 뭐라고 하나요? 이렇게 나왔는데요. 질문해 주셨는데 어, 사 세트 여섯 게임, 삼 세트, 그러니까 사 포인트 여섯 게임, 음, 삼 세트, 오 세트 하는 거 맞고요. 우선 서브권은 경기 시작할 때 동전을 던지거나 아니면 라켓 버터캡에 있는 그 로고가 어, 위랑 아래랑 어느 방향으로 이제, 이제 라켓 나왔을 때 떨어지는 거를 먼저 정하고 나서 그거 맞춘 사람이 서브권이나 코트 확보권을 어, 정하는 겁니다. 나는 코트 할래, 나는 서브권 할래 하면은 그걸 정한 사람이 서브를 먼저 넣게 돼서 그렇게 한 번씩 번갈아가며 넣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대 삼을 듀스라고 하진 않고요. 여섯 게임 중에 한 세트가 여섯 게임을 먼저 가져가면 되는데 그 여섯 게임을 어, 동시에 가져가서 최종적으로 게임 숫자가 육 대 육이 되면은 이때가 듀스고요. 그 전에 뭐 삼 대 삼, 사 대 사, 오 대 오 이렇게 되면은 어, 삼 해서 쓰리 games all, 사 하면 four games all, 오 하면 four, five games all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이때는 듀스란 말을 쓰지 않고 최종 육 대 육 상황이 됐을 때만 듀스라고 부르고, 이때는 어, 타이브레이크라고 하는 한 게임을 칠곱, 일곱 점을 먼저 가지고 사 점이 아니라 일곱 점을 먼저 가지고 가는 방식으로 해서 한 게임을 먼저 해서 육 대 칠의 게임 수로 해서 한 세트를 가져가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육 대 육만 듀스고 그전에는 뭐 two games all, three games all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 그런 식으로 점수를 이해하면 테니스를 즐길 수 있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서브 비밀 노하우 소책자 영상 자료는 유튜브를 검색해도 보이지 않고 카페에서도 볼 수 없습니다. 오직 이 신청 버튼을 클릭해서 신청한 분들에게만 보내드립니다. 이메일 주소를 작성하시면 이메일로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수백, 수천 개의 영상이 등록되어 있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채널에서 특정 자료를 보고 싶다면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검색어를 함께 입력하십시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라켓, 그립, 부상, 장비, 레슨 등과 같은 키워드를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함께 검색하시면 서브 아카데미 채널에 있는 좋은 영상 자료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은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과 영상 아래에 있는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격려와 응원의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